자, 길 건너 보이는 게 이제 이태백, 이백이라 하죠. 예, 당나라 때 유명한 시인 이백의 어, 기념 누각입니다. 자, 요 가다가 또 도로에서 잠깐 내렸는데요. 아, 이 동네는, 이 동네는 완전히 옥수수 밭입니다. 야, 아, 마, 예, 예.
전부 양산, 양산
이 동네는 완전히 옥수수 밭이고, 야, 좌우로 옥수수가 진짜 막 끊임없이 있는데. 자, 요 재밌는 게 이 고장 이름이 양산입니다. 양산이 이제 양산박이죠.
양산현, 예.
예.
그 저 앞에 보면은 전부 동네에 수호지, 수호지 마을이 적어놨잖아요.
예. 예. 그래, 이 동네는 완전히 수호지입니다. 그죠?
예, 전부 다 수호지 마을.
그, 예. 그 요 앞에 가면 뭐, 뭐 공원이 있다며 또.
예, 공원 있어요. 근데 뭐 우리가 보기는 뭐 하고 수호지.
어, 어,
그 동네마다 저 수호지 마을, 수호지 마을이잖아요.
어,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수호지는 이제 그 소설인데, 요, 어쨌든 그 배경은 여기 있는 양산이란 이 지역을 이제 배경으로 했네.
그렇죠.
그죠? 그래서 이 수호지 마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아직까지 이제 이것 뜯어먹고 사네. 예.
예, 많이 옵니다. 예.
여, 관광객 많이 오나요, 여기?
좀, 좀 온대요.
수호지 보려고. 어, 어,
어린이도 많이 오지 뭐. 이거 뭐 무술도 보여주고 이러니까.
아, 그렇구나. 예. 자, 여기 그 뒤로 보이는 게, 어, 당나라 때 유명한 시인 이태백의, 어, 누각입니다. 자, 어떤 곳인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태백루라는 곳인데요. 예, 천구백팔십오 년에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이 내부에 이제 그, 어, 지도를 보면 여기가 이제 태백루라고 돼 있고요. 건륭황제도 여기 와가지고 이제 그 비석에 이제 글씨를 또 써가 두 개 올려놨네요. 예. 그, 여기가 이제 원래 이백이 이제 술을 좋아해서, 어, 단골 술집이었습니다. 과거에. 그래서, 어, 이백이 한 이십 년 정도 여기 있으면서 그 드나들었던 그 단골 술집을, 예, 그 지금 최근에 이제 요런 이제 기념관, 어, 처럼 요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예. 자, 무슨 건축물을 본다 이런 것보다는 그 이백을 한번 기-, 그려보는 겁니다. 예, 생각을 해보는.
그러네. 자, 여기가 이제 그 안에 있는 기념관 안에 있는 건데, 그 이게 이제 술이죠, 술. 이게 이백이 이제 술을 워낙 좋아했다 하는 그, 그런 기념물로, 예, 이렇게 하나 또 꾸며놨네요. 아, 재밌다. 자, 여기가 이백의 그 이제 일평생을 그린 그, 그 인생의 이제 그 과정입니다.
예.
여기가, 여기가 어디죠?
이게 지금 키르기스탄의 쇄엽성에 있습니다.
키르기스탄. 예.
옛날 당나라 때, 당나라 전성기 때 여기가 당나라 땅이었거든요. 천산, 천산을 보였는데 난 두 번 갔는데 여기 가면은 그때 저 서해 보호 중에 하나가 여기 있습니다.
음. 음.
여기서 태어났죠. 뭐 들린 소문에는 뭐 아버지 쪽은 아마 식목이라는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예, 예, 강유한 시가 있습니다.
태어났고, 예. 예, 예. 태어나서 이제 여기로 옵니다. 예. 예.
여기서 이제 다섯 살 때가 성도 갔다가 아미산에서 가서 아미산에서 많은 시를 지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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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강유한 이백 기념관 있고,
이 공부를 하는데 이제 그 할머니가 그 산에서 이제 도망쳐가 내려오니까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든다 해서, 예, 세월을 기다리고 인내를 심어라 하는 교훈을 얻고 다시 공부하게 되는 거죠, 올라와서.
예, 청을 가서 하는, 예. 그 여기서 사천성에 있다가 다시 이제 위조가 지금 중경이죠.
예. 예. 음.
서면 서면 가다가 백제성, 백제성 갔다가 무산 갔다가 무산에서 그때 어느 왕의 그 반란을 일으킨 왕 참모했다가 반란제로 있었는데 삼일하니까 좋아서 그때 시를 지는 게 유명한 시가 있잖아요.
충칭. 예, 예, 예. 그러네. 거기서도 시를 지었어. 예. 음. 음. 음, 음, 음.
예.
그 백제성에 올라.
예, 예. 그 다음에 이래 쭉 와가 여기 이제 알루인데 여기 내가 그때 한 태백 한번 했는데 여기가 왕명이 있었어요.
예, 예. 예. 음.
여기서 양양, 상양, 그러면 동정호, 무한, 뭐 항황도 갔고 알로 여기, 여기 한 갈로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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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지내다가 여기 이제 낙양으로 오는데 이제 당현종의 부름을 받아 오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이제 파양호도 갔고 이 파양호는 강서성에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래가 이제 낙양에 있다가 당현종의 부름을 받아서 장안 갔다가 그래서 아마 좀 실수를 했죠.
예.
위에 그 재상한테.
예. 예.
그래서 이제
쫓겨나게 됩니다. 그, 예.
쫓겨나기보다는 이제 현종이 돈을 주고 이제 그만두랬거든요. 지금 그걸 사금 환향이라 한대요, 중국말로.
음, 음, 음.
그래서 낙양에서 다시 소림사 숭산 갔다가 개봉 갔다가 그다음에 송성이 지금 상고시입니다.
음, 음.
옛날 송나라 수도거든요. 여기서 다시 쭉 가가 예, 제명 여기 이십 년 살았죠.
갔다가 예, 여기로 오는 거죠. 여기에. 예.
이십 년 살다가 여기서 이제 제난도 갔다가 화산도 갔다가
예, 이십 년 살면서. 어, 예. 그러니까 이 동네가 이제 그 이백이 오던 이제 단골 술집, 이, 이 자리가, 예, 이십 년 살면서
예, 술집이고 또 여기서 저 친구 또 두부도 여기 왔죠.
두부도 오고, 예, 예.
아, 같이 놀다가 예.
그랬고, 그래서 이제,
그 여기서 이십 년 살다가 쭉 가 이제 마지막에 인생을 한 데가 어, 당, 우리나라 당도 땅 도인데 지금은 마산이라는 도시에 서생입니다.
당추. 예. 예.
철강으로 매가 마산시에 당도현이 있거든요.
예. 예.
현에 가면은 이 무덤이 있습니다.
요런 이제 무덤인데 여기서 이제 죽었습니다.
예.
그죠? 예.
여기, 여기서 살면서 지금 저 황산에 유명한데 그 우남말로 험면이죠. 험면에 갔다가 그 청량리에 갔다가 청량리는 저기 부아산 밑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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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조라고. 그 이거 쭉 몇 군데 갔죠.
예. 그 향년 육십이 세로 이제 여기서 죽고 요렇게 묻혔네.
예랑에 갔다가 예. 예, 그리고 이제 천주산도 갔죠.
아, 참. 예.
아주 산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남경 금능에 갔다가 그 숙주에 갔다가 양주 갔다가 회계 지금 저기 소흥에 갔다가 또 유명한 천대산이 있습니다.
예.
절강성 저기 태주의 천대산에 가서 여기서 좀 유명한 저 시가 많이 남았어요.
예.
이제 쭉 살다가 이제 여기서 죽었죠.
예, 저렇게. 아, 향년 육십이 세. 예. 자, 여기 이 층에 오니까 이제 밖에 모습인데요. 은행나무가 근사합니다. 야, 이거 가을 되면 이제 노랗게 물들겠네. 예? 이백과 은행나무. 어. 자, 여기가 이제 그, 그, 기념관, 이백 기념관 이 층인데요. 이제 이렇게 이제 밖을 봅니다. 밖을 보면 이제 지금은 현대식 건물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 요 앞에 이제 그 옛날에 대운하가 있습니다. 운하. 운하가 지나갑니다. 예.
지금도 고문하고 있어요.
예. 바로 요 앞이잖아. 요, 요, 예. 요, 요, 저, 조그마하게 흐르는 게.
지금 물이 안
자, 요렇게 이제 다 보고 나갑니다. 나가는데 조경도 잘 해놨고요. 이래 오니까 옛날에 제가 이제 그 중국말을 좀 배울 때, 어, 공부 좀 하고 배웠던 그, 어, 한시가 하나 있는데 생각이 납니다. 이백의 한시인데, 어, 산중문답이라는 시입니다. 그래서, 어, 원위허스 이래 시작하는 건데, 나에게 이렇게 묻기를 너는 왜 이렇게 산에 이렇게 사느냐 하니까, 어, 이 복숭아 꽃이, 꽃이 이렇게 흘러내리고 여기가 별류천지 비인간이다. 그래서 경치가 너무 좋고 살기 좋다는 그런 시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그 참 재밌는 게 그 황금, 예? 여기는 다이아몬드. <laughs> 그래서 그 앞에 황금집, 다이아몬드 집입니다. 요, 여기도 이제 보석집이고, 그래서 이백의 기념관, 옛날에 이백이 여기 이십 년 살면서, 예, 그 늘 오던, 예, 단골 술집 앞은 지금 현대화 되어서, 예, 보석집, 황금집 가게로 바뀌었다. 아, 재밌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점심은 가볍게, 예, 여기 이제 프랜차이즈점, 예, 이제 우육면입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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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매운 거 소고기면 우육면에 간단한 반찬 몇 개. 예, 오늘 점심은 우육면.
자, 유명한 그 송나라 탑을 보러 갑니다. 자, 예.
아, 박물관
박물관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보러 갑니다. 보러 가고요. 여기가 그 중국 산동성 어, 지닝시입니다. 지닝시. 제가 이래 보니까 참 여기가 그 인구가 한 팔백만이 넘어요. 그래서 야, 진짜 이 도시 하나에 참 인구 많이 사네요. 근데 중요한 게 이게 그 중국의 행정구역이 굉장히 큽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더니 서울이 육백오 제곱킬로미터죠. 그래서 서울의 열일곱 배입니다. 열일곱 배. 그러니까 열일곱 배 면적의 인구 팔백만이 이제 사는 거죠. 그, 그 제가 기억나는 게 이제 그 베이징이 엄청 큽니다. 그 주-, 서울에, 서울에 이제 서른일곱 배. 그리고, 어, 인구는 이제 한 이천오백만 명. 예. 지금 한 삼천만 명 다 되겠네. 예. 자, 박물관 앞인데요. 여기 이제 이름이 공자와 맹자의 고장이다. 이렇게 이제 팻말이 붙었네. 예. 여기 이제 앞에 있는 송나라 탑입니다. 야, 이게 그 몇 층이죠? 십 층? 예, 야, 이 송나라 탑인데 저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또 이렇게 이 공사를 하네, 공사. 이게 딱 생긴 게 우리나라의 그 언제죠? 그 원나라 영, 영향을 받아서 만든 고려시대 탑, 그 원각사지 그 십 층 석탑인가 그거 딱, 딱 그 모양 닮았네.
원각.
그 사찰의, 불교 사찰의 중심 지역 대웅전입니다. 대웅전. 그래서 여기가 어, 북제시대네. 아, 예. 북제시대, 그러니까 오백육십 년에 지어진 사찰입니다. 사찰. 예. 훼손됐다가 명나라 초에 다시 중건했죠. 명나라 초에. 예. 그때 있는 게 완전하게 남은 거는 이제 중국에도 뭐 없고요. 예. 명나라 때 다시 지은, 중건한, 예. 크게 다시 지은 대웅전. 야, 이걸 <laughs> 이걸 이제 옛날 그 대포네요, 대포. 예, 만지지 마라 하고 요렇게 이제 요것도 전시를 해놨네. 이거하고 안 어울리는데 참 재밌네. 예. 예, 요렇게 전시를 해놓고요. <laughs> 참. 자, 여기는 뭐 중국에서 너무너무 흔히 볼 수 있는 이제 비석들 또 여기에 또, 또 전시를 해놨네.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유적지니까 이런 것도 좀 갖다 놓고 했습니다. 예. 또 작은 요 불탑이네, 성탑 같은 거네요. 요, 요, 요. 예. 물론 최근 거겠죠. 자, 대나무 해놓고 대웅전 뒤에는 이제 장경각입니다. 그 이제 그 책이나 서적 뭐 그 그리고 여기 이제 불교 관련 어 문건 뭐 그 공예품 이런 거 이제 갖다 놓는 거죠. 예. 요, 요 이제 사찰 내에는 또 작은 건물이 또 하나 보입니다. 요렇게 이제 보이는데, 여기가 이제 정왕사라고, 예, 그 청나라 이제 동치제 사 년 천팔백육십오 년에 만들어놨네요. 예. 여기에 있는 이제 부속 건물입니다. 부속 건물. 자, 박물관에서 바라본 이제 전경입니다. 전경. 이제 앞에 탑이 보이고, 예. 저기 이제 다 이제 수리하고 있고요. 요 앞에 보이는 게 그 청나라 때 만든 이제 그 부속 건물. 예. 그리고 요 뒤로, 예, 대웅전, 예. 그 뒤에 이제 건물이 또 장경각. 예.